냉동 밀키트로 외갓집 스타일 요리 도전. 소고기 무국, 내장탕, 국밥, 어묵탕까지 맛보세요. 5위입니다. 외갓집 진심 소고기 무국, 넉넉한 600g 4팩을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깊고 진한 국물 맛이 일품인 소고기 뭇국을 간편하게 즐기세요. 지금 바로 12% 할인된 가격으로 든든한 한 끼를 준비하세요. 4위입니다. 따끈하고 든든한 한 끼 식사. 한촌 진 소양내장탕. 깊고 진한 국물 맛이 일품이에요. 냉동 보관으로 간편하게 즐기세요. 이 팩으로 푸짐하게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3위입니다. 얼큰하고 시원한 곰곰 짬뽕 순두부찌개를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부드러운 순두부와 얼큰한 국물의 환상적인 조화. 지금 바로 21% 할인된 3,740원에 득템하세요. 2위입니다. 따뜻하고 든든한 한 끼. 대건명가 부산돼지국밥 3세트를 할인된 가격에 만나보세요. 깊은 육수와 푸짐한 고기, 맛있는 양념장까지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1위입니다. 따끈하고 맛있는 대림선 8가지 풍성한 어묵탕을 놀라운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850g 넉넉한 양을 50% 할인된 가격으로 즐길 기회. 맛있는 어묵탕으로.